자, 그 다음 해보기로는 사십이 쪽입니다. 사십이 쪽. 페이지 사십이 쪽. 자, 사십이 쪽 보기 전에 사십삼 쪽 먼저 봅시다. 사십삼 쪽. 자, 사십삼 쪽을 먼저 보게 되면, 자, 우리가 이거 이비에스로 배웠었는데, 지금 지구의 모양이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자, 이쪽은 지금 선생님이 표시하는 곳은 남아메리카, 칠레와 브라질이 위치한 나라가 남아메리카예요. 그 다음에 여기 표시해주는, 음, 지금 남아메리카 있고, 여기 표시하는 부분은 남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 이집트, 남아메리카 공화국 등이 있죠. 음. 자, 지구의 모양은 지금 이런데 초창기의 지구의 모습은 이렇지 않았다고 해요. 초창기 지구의 모습들은 지금 요 여러 대륙들이 하나로 뭉쳐져 있었어요. 하나로. 하나로 뭉쳐져 있었던 걸 우리가 여기 그림으로 볼 수가 있고, 이 그림으로 하나로 뭉쳐진 것을 우리가 판게아라고 합니다. 판게아. 판게아는 음, 태초의 땅, 지구가 처음 태어났을 때 갖추었던 땅의 모습이에요. 즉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근데 이 하나밖에 없던 땅이 맨틀이 이동하면서, 즉 맨틀이 이동하면서 땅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고 벌어지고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면서 지진도 엄청 많이 일어났겠죠. 음. 자, 그래서 판게아를 보면은 지금 여기 아까 말했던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 그 다음에 여기시 아프리카. 그래서 이 부분이 마치 퍼즐 모양 맞춰지듯이 조금 일치하는 부분이 있죠. 해안선의 모양이 서로 비슷하죠. 마찬가지로 이 부분, 이렇게 빈칸 있는 부분이 다 퍼즐 조각 맞춰지듯이, 퍼즐 조각 맞춰지듯이 해안선의 모양이 일치하더라. 다음에 판게아였을 때 이 아랫부분은 다 빙하가 있었던 곳이에요. 빙하, 하얀색으로 돼 있는 부분, 빙하가 있었던 흔적이다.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에도 역시 이 남극 쪽에 있어가지고 빙하가 있었어. 하지만 지금은 엄청 더운 나라에 있지. 그래서 인도에선 아직도 비록 덥지만, 비록 덥지만 음, 빙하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물이 얼었던 흔적 같은 것들. 그다음에 아프리카도 우리가 알기로는 매우 더운 나라잖아. 근데 아프리카도 남극 쪽에 있어가지고 빙하가 있었던 흔적, 물이 얼어 있었던 흔적 등이 보입니다.
다음에 북아메리카는 미국 쪽이에요. 미국 쪽 캐나다. 이 캐나다 미국과 유럽 쪽에 산맥이 원래는 하나로 합쳐져 있었는데 mantle이 이동하면서 얘네들이 서로 빠이빠이 이동하게 되었다. 그래서 지금은 음, 대서양을 기준으로 서로 갈라져 있다. 자, 이쪽이 미국, 이쪽이 유럽. 그래서 음, mantle이 이동하니까 서로 떨어지게 됐지. 하지만 서로가 갖고 있는 산의 모양은 비슷하더라. 그리고 산에서 발견되는 음, 화석들도 비슷하더라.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화석들이 남아버, 남아메리카에서 발견되는 화석이랑 아메, 아프리카에서 발견되는 화석이랑 서로 비슷하더라. 원래는 한 가지 땅이었잖아. 한 가지 땅이었어서 서로 모여 살았는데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서 땅이 떨어지고 서로 생이별을 하게 됐어. 응. 서로 떨어져 살게 됐지. 그래서 서로 떨어진 지점에서 화석이 발견되더라. 응. 자, 여기까지 하고 해보기 봅시다. 자, 멀리 떨어진 대륙에서 같은 종류의 화석이 나오는 까닭은 무엇일까? 방금 배웠죠. 대륙이 이동해서 땅이 이동해서다. 자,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어. 어, 왜 멀리 떨어진 대륙에서 똑같은 화석들이 발견이 될까? 아, 그것은 두 떨어진 대륙 사이에 육교가 있었어, 육교. 엄청나게 긴 육교. 그래서 그 육교를 따라서 생물들이 이동을 했었다. 동물들이 이동을 했었다. 하지만 이것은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는 설이 아니에요. 지금 받아들여지고 있는 설은 대륙이 이동했다. 즉 대륙 이동설. 대륙 이동설은 생물들이 한 곳에서 살았는데 대륙이 갈라져서 대륙이 갈라져서 서로 멀어졌어. 자, 문제 봅시다. 가의 주장이 맞다. 만약에 가의 주장이 맞다. 육교가 있었다면 오늘날 어떻게 됐을까? 자, 육교는 끊어지고 남았겠지. 육교 지금 남아있는 거 없어요. 지도를 봐도 육교는 없잖아. 다리 이어지는 거 없잖아. 만약에 육교가 있었다면 끊어지거나 바다로 가라앉거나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적어봅시다. 이 육교는 지진에 의해 붕괴되거나 바다로 가라앉았을 것이다.
자, 두 번째. 나에서 하나의 대륙이 갈라졌다면 두 대륙의 해안선은 어떻게 나타날까? 자, 방금 했던 거. 두 대륙이 만약에 붙어 있었다면 이 해안선의 모양은 퍼즐 조각 맞춰지듯이 일치했겠지? 그래서 두 대륙의 해안은, 해안선은 서로 포개질 것이다. 자, 삼 번. 가와 나 주장이 어느 것이 옳다고 생각하냐? 그 근거를 들어 토의해보자. 자, 어느 것이 옳으냐? 어느 것이 가장 적합하냐? 어느 것이 가장 설득력이 있냐? 나였죠? 나. 나가 가장 설득력이 있었고, 자, 나의 근거 네 가지가 있었어요. 네 가지. 자, 근거 네 가지. 그 옆장에 나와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해안선의 모양이 서로 포개어진다. 다음에 화석. 멀리 떨어진 곳에서 같은 종류의 생물의 화석이 발견이 되더라. 다음에 산맥의 모양들이 비슷하더라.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다음에 서로 원래 하나였을 때 있었던 빙하의 흔적들이 보이더라. 빙하의 흔적. 그래서 이 네 가지 적어봅시다. 첫 번째, 해안선의 모양. 해안선의 모양. 두 번째, 화석의 분포. 세 번째, 산맥의 분포. 네 번째, 빙하 흔적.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에서 또 봅시다.